작년에 이맘때는 참 추웠던 기억이 나는데 날씨가 많이 춥지 않아 감사해야 할지, 어쨌든 춥지 않은 건 다행인 줄 압니다. 올 겨울에도 여러분들이 건강을 잘 유지하셔서 하나님을 향한 믿음과 신앙에 매진을 다하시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여러분, 최근에 한국 사회에 참 재밌는 용어들이 많이 생기는데 흙수저, 은수저, 금수저가 등장했지요. 이 얘기는 부모의 배경과 조건에 따라 자식들이 혜택을 입는 그런 것을 빗대어서 얘기하는 것이고, 또 한편으로는 한국 사회가 아직도가 아니죠. 이제는 자신이 처한 상황과 조건을 뛰어넘을 수 없는 그런 사회적 구조가 된 것에 대한 자괴감, 스스로 자신을 학대하고 포기하는 이런 사회가 되었다. 이런 말은 생기지 않았어야 할 말이지요. 근데 최근에는 무슨 또 말이 생긴 줄 아세요? 금자식, 은자식, 흑자식, 이런 말이 또 등장했어요. 참 누군지 말 잘 만들어내지요? 이건 뭔 말이냐면 부모의 재력에 따라 자식의 계급이 구분되는 수저론, 금수저, 은수저, 흑수저에 대응해 자식의 성공 여부에 따라 부모의 계급이 금, 은, 흑자식으로 구분되는 자식론이 또 등장한 겁니다. 부모의 경제력에 따라 줄 세우기식으로 나눈 서열 구분이 자식에게도 똑같이 적용되고 있는 셈이죠. 온라인 커뮤니티를 통해 퍼지고 있는 자식론은 명확한 재산 수준, 소득 수준으로 나뉜 수저론과는 달리 자식에 의해 부모가 경제적 이익이나 심리적 자부심에 따라 구분되는 말이랍니다. 우선 금자식은 자기 분야에서 크게 성공하고 부모까지 이에 대한 혜택을 받게 만드는 자식, 이런 자식을 금자식. 실명을 거론해 죄송합니다. 세계적인 축구선수 박지성 선수, 전 피겨스케이팅 김연아 선수, 이들은 자신의 분야에서 세계적으로 인정받아 성공한 뒤에 막대한 수입을 벌어들였지요. 이들은 본인들의 수입으로 부모에게 집이나 회사나 가게 등 또 큰 빌딩을 선물하는 방식으로 효도하는 걸로 알려졌습니다. 연예인으로는 배우 박신혜 씨가 대표적이지요. 아역 배우 시절부터 받은 출연료를 모아 부모에게 양곱창 식당을 선물했다나요?
그럼 은자식은 뭐냐? 어려운 환경에서도 공부를 열심히 해 명문대를 나와 대기업에 다니거나 창업에 성공한 자식들을 은자식. 금자식에 비해 사회적 명성은 낮지만 부모들에게 자랑거리가 아닐 수 없지요. 부모들 모임에 가면 우리 아들, 우리 딸 명문대 나왔다, 합격했다, 우리 아들, 우리 딸 대기업에 취업했다 자랑할 수 있는 자식들이 은자식이랍니다. 반면에 흑자식은 뭐냐? 그야말로 부모들에게 도움은커녕 해만 되는 자식을 일컫습니다. 사고와 말썽을 빈번히 일으키는 학생, 취업을 못했음에도 집에서 놀기만 하는 사람들, 온라인 커뮤니티에서는 이런 흑자식을 어떻게 비유했냐면 추리닝 바람으로 PC방이나 집에서 컴퓨터 앞에 두 발을 올려놓고 게임하는 자식들 사진을 올려놓고는 요놈들이 흑자식이다, 이렇게 온라인 상태에서 빗대고 있습니다. 한 사회학자는요, 수저론에 이어 등장한 자식론은 수저론에 의해 박탈감을 느낀 부모 세대의 감정을 대변해주고 있다. 우리나라에 만연한 서열화, 줄세우기식의 문화가 세대 간의 갈등으로 번지는 초기 양상이 오늘날 이 금수저로부터 또 금자식으로부터 이런 용어들이 사실 서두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생기지 말아야 할 언어, 우리 한국 사회의 참 못된 사회적 정서를 누군지 아주 명확하게 꼬집고 있는 말들이지요. 참 가슴 아픕니다. 몰랐어야 할 언어, 생기지 말았어야 할 언어들이 생기는 건 가슴 아프지요. 여러분, 가족이라는 건 사실 어떤 보상을 바라지 않지요. 그냥 본능적으로 돕고 지원하는 게 가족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남인데 보상을 바라지 않고 돕고 지원하면 가족같이 대한다 그러잖아요. 가족은 남과 다른 어떤 특별한 게 있습니다. 자, 그러면요, 우리 하나님의 우리를 향한 사랑은 어떤 걸까요? 하나님의 사랑은 아버지의 사랑, 어머니의 사랑, 가족의 사랑 모두를 합한 것보다 더 큽니다. 아니, 가늠할 수가 없는 게 하나님의 사랑이죠. 아버지 중에 아버지, 어머니 중에 어머니, 가족 중에 가족, 가족 이상의 사랑 모델보다 더 위대한 사랑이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하나님은 이 사랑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행하셨고 오늘 우리들에게도 행하시지요. 자, 그래서 우리는 그 사랑을 깨닫고 그 사랑 안에 머물러야 합니다. 그래서 먼저 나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은 주도적인 사랑 선언이셨어요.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주도적으로 사랑하셨어요. 일반 종교학에서의 원리는 뭐냐면요, 사람이 하나님을 찾는 겁니다. 세상의 모든 종교는 사람이 만들었어요. 늘 말씀드리지만 조직신학자인 슐라이어마허가 종교에 대해서 가장 일목요연하게 간단하게 정의한 것 같아요. 종교란 절대자에 대한 절대 의존 감정, 뭐 군더더기 하나 빼거나 덧붙일 수 없는 완벽한 종교에 대한 정의입니다. 절대자에 대한 절대 의존 감정, 이게 종교라는 겁니다. 뭔 말이냐? 종교는 인간이 만들었어요. 하늘에서 뚝 떨어진 종교는 없어요. 기독교 말고는. 그런데 기독교만 유독 하나님이 인간을 찾으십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찾은 게 아니에요. 창조주 하나님 어디 계시나이까? 내가 여기 있다. 그런 게 아닙니다. 하나님이 히브리인들을 아브라함 앞에 나타나서 그들을 택하신 겁니다. 그래서 기독교는 종교가 아니에요. 우리 기독교를 종교에 싸잡아 넣는 건 자존심 상하는 일입니다. 기독교를 몰라서 하는 겁니다. 모든 종교는 사람이 만들었어요. 사람이 만들지 않는 종교는 하나도 없습니다. 그러나 기독교는 아니에요. 기독교는 하나님이 인간을 찾아오셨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인간을 주도적으로 사랑하셨어요. 종교는 어떻습니까? 사람이 인생에 대해 깨닫기 위해, 평안을 얻기 위해 신을 찾죠. 자신이 하고 싶은데 하지 못하는, 감당하고 극복하고 싶은데 극복하지 못하는 일을 앞에 두고 신에게 대신 부탁하는 것. 이게 종교지요. 왜? 말씀드렸잖아요. 절대자, 무소부재, 못할 것이 없는 절대자에 대한 절대적 의존 감정. 인간은 유한하니 절대자에 대해서 뭔가 기대고 싶은 마음, 이 마음과 감정, 이것이 종교를 만든 겁니다. 이걸 바로 종교, 종교 심리 이렇게 얘기하지요. 그러나 하나님이 하시는 일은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종교 심리, 종교로 그분을 대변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은 주도적으로 사랑하시고 그 사랑을 우리에게 허락하신 겁니다. 이스라엘이라는 히브리 민족이 탁월하고 뛰어나고 착실하고 선해서 하나님이 그들을 택한 줄 아세요? 아닙니다. 하나님이 그 히브리 민족을 택한 건 그들을 통해 하나님의 사랑을, 주도적인 인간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을 온 세상 인류에게 증거하기 위해서 선택된 도구일 뿐이지요.
그런데 이스라엘이 이런 하나님의 사랑을 배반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그들을 향해 진노하시죠. 그런데요, 하나님은 영원토록 그 진노를 품고 계시지 않습니다. 진노하셨다가 다시 사랑하시죠. 왜 그럴까요? 이스라엘 백성을 향한, 오늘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은 가족보다 더 위대한 사랑이기 때문이지요. 사실 남에게 분노를 품으면 원수는 죽을 때까지 풀지 않고 대를 이어 원수는 갚아야죠. 그러나 하나님은 그렇지 않습니다. 이스라엘 향한 하나님의 진노는 곧 풀어졌고 놀라운 사랑으로 변화됐지요. 하나님은 당신의 백성들에게 공의와 구원을 베푸십니다. 공의와 구원이 예루살렘에 나타나기까지 쉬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이 공의와 구원을 드러내시면 모든 나라 모든 왕들이 예루살렘의 영광을 볼 것이다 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예루살렘을 향해 정한 새 이름이 있는데 모든 나라 모든 왕이 그 이름으로 예루살렘을 부를 것이다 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의 손에 있는 면류관이 예루살렘에게 씌워질 것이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지요. 이런 내용을 선지자가 말했습니다. 자, 하나님의 사랑 선언이 과거 어느 시대, 어느 민족, 어느 도시, 어느 한 사람에게만 국한되는 걸까요? 위대하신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사랑을 어느 한 사람에게만 적용시키지 않으시고 모든 나라, 모든 시대, 모든 이에게 적용하십니다. 중이실에 있는 꼬마 조용히 해줘. 장난감으로 노는데 소리가 요란하네요. 하기야 뭐 방금 울린 핸드폰 벨 소리는 그나마 점잖하네요. 어떤 교인한테 전화를 했더니 핸드폰 컬러링이 한 번 사는 인생 열심히 살자, 두 번 살지 않는 인생 멋있게 살자, 뭐 그런 트로트가 막 나오더라고요. 난 이분이 집사요 권사요, 내가 속으로 좀 웃기대요. 그래서 참 하기야 나름대로 그 아마 트로트 가사에 은혜를 받은 모양이지요. 그러니 자기한테 핸드폰 하는 모든 사람이 이 가사에 은혜 받으라고 아마 컬러링을 그렇게 하신 것 같아요. 여러분 핸드폰의 컬러링은 뭐세요? 무슨 음악이 나옵니까?
성도 여러분, 이 하나님의 사랑과 선언은요, 히브리인, 유대인들에게만 해당되는 게 아닙니다. 전 민족, 온 세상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선언이지요. 자, 두 번째로 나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은요, 특별한 관계 설정입니다. 하나님은 예루살렘 백성들과 특별한 관계를 정하십니다. 전에는 통치자와 백성의 관계, 하나님과 백성의 관계였지만 이제는 더 친밀한 관계, 동등한 관계까지 이스라엘 백성들의 위치가 올라가지요. 그게 뭡니까? 너는 내 아들이라. 너는 내 새끼란 얘기지요. 내 자식은 부모의 권한과 특권을 고스란히 물려받습니다. 똑같은 동등한 위치까지 올리신 거지요. 잘났기에, 뭘 잘했기에 하나님이 백성들을 그 높은 자리까지 올리셨을까요? 잘해서라기보다는 하나님의 큰 은혜 때문이지요. 하나님이 가족보다 더 깊은 사랑, 가족보다 더 위대한 사랑을 하시기 때문입니다. 본문에 헵시바, 뷸라라는 말이 나오지요. 이건 뭔 말이냐면은 결혼한 대상, 사랑의 대상, 이런 얘기인데요. 단순히 사랑하는 정도가 아니라 결혼에 같은 침실에서 자고 소유물을 다 주어 즐기도록 허락해주는 관계가 헵시바, 뷸라라는 관계입니다. 부부라는 건 원래 네 것 내 것 없이 서로 서로의 것이 서로의 것이잖아요. 네 것 네 것 내 것 내 것, 이건 참 부부가 아니지요. 뭐 요즘 젊은이들은 처음부터 그렇게 출발한다며요. 네 주머니 네 주머니 내 주머니 내 주머니, 공동주머니 하나 만들어 놓고 여기다 공동 관리비 뭐 이런 식으로 요즘 젊은이들은 그래야 나중에 혹 불의한 일로 서로 끊어질 때는 아주 쿨하게, 죄송합니다, 영어를 써서 아주 깨끗하게 정리된다는 얘기죠. 네 거, 내 거, 내 거, 네 거 이렇게 되면 나중에 쿨하게 서로 나눠질 수 없다는 얘기입니다. 아마 상황이 그럴 것 같아요. 그죠? 요즘 젊은이들은 그렇지 않대요. 네 주머니, 내 주머니, 공동주머니 해놓고 서로 뭐 사심 없이, 또 그게 그들의 질서인가 보지요? 아닙니다. 부부란 그렇지 않지요. 하나님이 우리를 향해서 헵시바, 뷸라라고 한 건 내게 네 거, 니게 내 거, 우리 건 전부 하나. 하나님의 모든 것이 너희들의 것. 너와 나는 신랑과 신부처럼 부부처럼 함께 모든 걸 공유하는 사이. 이건 정말 사랑하고 존경하고 서로 지켜주는 관계가 아니면 이런 관계가 불가능하죠.
어느 책에 보니까 그렇게 썼습니다. 사랑이란 소유하는 게 아니라 관용하고 배려하고 베푸는 것이다. 이렇게 써놨더라고요. 참 그럴듯한 얘기고 또 그럴듯하지만 참 어려운 얘기지요. 그죠? 우린 사랑하면 가지려고 하지요. 그러나 진정한 사랑은 소유하는 게 아니랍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소유하려고 노예적으로 우리를 부려먹으려고 부르신 게 아니지요. 하나님의 것을 우리를 너무 사랑하니 우리에게 주시려고 우리를 사랑하시는 거랍니다. 자, 그런데요, 이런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주도적인 사랑, 일방적인 사랑에는 책임이 뒤따릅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책임을 요구하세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책임입니다. 네 거 다 내놔. 이게 아니라 나를 사랑하기만 하면 돼. 하나님 우리에게 책임 지우시는 건 이 사랑입니다. 하나님을 향한 순결한 사랑의 책임, 하나님만 바라고 하나님만을 섬기는 책임, 이 사랑은 순결과 책임이 뒤따르기 때문이지요. 그렇게 해놓고도 하나님은 우리를 향해 또 뭐라고 얘기하시냐면, 그래도 너희들이 나한테 책임지는 삶을 살아도 난 너희를 또 책임지마. 우리를 책임지시겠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예루살렘에 찬송 받을 때까지 쉬지 않겠다고 하십니다. 예루살렘의 명예가 회복되고 올라가기까지 쉬지 않고 일하신다는 거지요. 아마 그래서 성서적으로 이스라엘 나라가 회복되었고 주님 다시 재림하시는 그때 예루살렘, 지금의 예루살렘, 이스라엘 성지 예루살렘이라는 곳을 통해 하나님의 놀라운 구원의 섭리, 마지막 때의 놀라운 역사가 일어날 겁니다. 그건 성경에는 없어요, 분명히. 그러나 이를 빗댄 분명한 말씀들이 있다는 거지요. 세 번째로 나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은요, 완성된 사랑입니다. 가족의 특권이 주어지면 그 다음엔 어떻게 될까요? 가족들은 그만큼 당당하게 되죠. 사실 자녀가 잘나 목에 힘을 주거나 그러는 게 아니지요. 부모 때문에 그러는 데가 대부분이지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요즘은 자녀 때문에 부모가 목에 힘을 주는 분들도 많죠. 가족 간에는 서로 지탱해주고 서로 나누어주는 힘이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과 예루살렘과의 관계가 그렇다는 거고, 하나님과 오늘 우리와의 관계가 그렇다는 거지요. 하나님이 지금 우리에게 하나님의 힘을 나누어 주시고 우리는 하나님의 힘을 받아 삽니다.
하나님의 힘을 받은 우리는 그래서 당당할 수 있지요. 하나님이 예루살렘 백성들을 향해 성문으로 나오라 오늘 명하십니다. 큰 대로를 만들고 만민을 위해 깃발을 들라 하십니다. 그리고 외쳐야 합니다. 하나님이 예루살렘과 이스라엘 백성을 향해 구원을 베푸셨다. 이걸 외치랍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완성되었다. 소리 높여 외치랍니다. 하나님이 축복하시는 것 중에 가장 멋지고 확실한 건 눈에 보이는 물질의 축복, 명예의 힘의 축복이 아니라 더 근본적인 축복이죠. 그건 예루살렘 백성들의 정체성을 확인해주는 축복입니다. 그 정체성이라는 건 뭐죠? 하나님이 우리를 도우셨다. 하나님이 우리를 축복하셨다. 하나님이 우리를 책임져 주신다. 이런 자기 정체성, 나에 대한 나의 자신의 앎, 깨달음이 얼마나 놀랍습니까? 이런 이스라엘 백성들 전에는 더러운 백성, 그러나 하나님 때문에 거룩한 백성이 됩니다. 이런 우리들은 전에는 저주받은 백성이지만 예수님 때문에 구원받은 백성이 됐지요. 전에는 버림받은 백성이었지만 하나님이 찾으시는 백성이 됩니다. 이런 변화된 정체성은 모두 하나님과의 관계에서만 나타난다는 거지요. 그 관계의 원리는 사랑입니다. 자, 하나님과의 관계성에서 예루살렘이 잘한 게 얼마나 있습니까? 별로 없어요. 하나님의 일방적 사랑, 하나님의 일방적 관계 설정, 하나님의 일방적 축복 선언밖에 없어요. 그러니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라고 우리는 고백하는 것이죠. 이게 하나님의 우리를 향한 사랑입니다. 이런 은혜와 사랑이 오늘 우리에게도 주어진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를 위해 위대한 사랑을 하셨습니다. 그 사랑은 우리를 가족의 위치까지 끌어올리는 사랑, 우리를 하나님의 곁에 두는 사랑, 하나님의 자리에까지 끌어올리는 사랑을 말합니다. 우리에게 힘을 주는 사랑, 당당하게 하나님을 자랑하게 하는 사랑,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에 감사하고 찬양하고 선포하게 하는 그 사랑, 이 사랑이 오늘 교회와 우리 성도들에게 향한 하나님의 사랑인 줄 믿습니다. 그러나 다시 말씀드립니다. 그 사랑에는 책임이 따릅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그 사랑에 대한 책임을 요구하십니다. 그 사랑을 영원토록 유지하고 확장시키기를 요구하시죠. 그 책임을 요구받은 것조차도 하나님의 은혜지요. 사랑을 모르는 사람에게는 책임조차도 요구하지 않으시잖아요. 책임을 요구받는다는 것 자체가 하나님의 사랑, 은혜고 하나님의 축복이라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에 대한 책임을 부여받았다면 그것 때문에 여러분이 귀찮아하거나 부담스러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이 주어졌다. 하나님이 나를 정말 사랑하신다. 이런 증거요. 우린 그 앞에 억지가 아니라 감사하는 마음으로 그 책임을 자발적으로 감당할 줄 알아야 하나님의 큰 은혜와 사랑이 우리 가운데 넘치는 거지요. 한 해가 저물어 갑니다. 올 한 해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 받은 은혜를 한번 되새겨 보셔야 합니다. 그 크신 하나님의 사랑 앞에 하나님은 나와 내 가정, 우리 교회에 어떤 책임을 요구하실까요? 하나님은요, 우리가 받은 그 은혜에 증거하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이 우리 교회와 내 가정 나를 이렇게 사랑하셨다. 하나님의 사랑이 나만의 사랑이 아니라 여러분의 사랑도 됩니다. 하나님을 믿으십시오. 예수를 영접하십시오. 이렇게 그 사랑의 책임적인 사명을 감당하시기를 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한 해 가기 전에 여러분과 여러분의 환경, 여건에 맞는 하나님의 책임 사항들이 다 다를 겁니다. 돌아보면서 나를 향한 하나님의 책임 감당, 요구하시는 하나님의 명령과 사명이 뭔지를 빨리 찾아 이해가 가기 전에 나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에 감격만 하지 마시고 그 은혜에 보답하는 책임을 다하는 우리 성도들과 교회가 되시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고마우신 아버지 하나님, 나 같은 죄인 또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지 못하고 영광을 가리며 사는 우리를 향한 그 하나님의 크신 사랑에 감사를 드립니다. 그 사랑을 아무 공로 없이 받은 우리들, 예수님을 믿은 것뿐인데 거저 주신 그 은혜와 사랑에 감사하며 또 책임 있는 신앙인의 삶과 복음 앞에 그 사랑을 아직도 깨닫지 못한 자들에게 증거하는 우리 성도들 되게 하옵소서. 이해가 가기 전에 우리 개개인을 향한 우리 가정과 교회를 향한 하나님의 그 크신 사랑을 보답할 줄 아는, 갚을 줄 아는 모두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교회 소식을 전합니다.